자, 이번 주 기프트카드 행운의 주인공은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. 자, 이렇게 네 분은 지난주 너구리의 스트리밍 이벤트를 통해서 당첨되신 분들입니다. 우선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이렇게 여섯 분, 여섯 분까지 총 열 분 모두 모두 정말 축하드립니다. 너구리가 이 영상이 올라온 뒤에 답글을 달아드릴 예정이니까 그때 이메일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너구리 이벤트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. 여러분, 중국 카트에서는 우리 시즌투에 백기사라는 카트가 나온 거 알고 계신가요? 이 백기사, 너구리가 알기로는 이 빙고판? 빙고판이란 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걸로 아는데, 이건 아무래도 많은 시간과 그리고 또 현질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럴 때 여러분이 백기사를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? 바로바로 너구리의 카트라이더 백기사 공짜 이벤트에 참여하면 된다는 사실. 자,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우선 하나, 너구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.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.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둘, 너구리에게 많은 관심 주기. 여러분, 지금까지 되신 모든 분들은 너구리에게 많은 관심을 주셨던 분들이에요. 꾸준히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영상을 오랫동안 시청해주신 분들 너구리 잘 기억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고 부탁드릴게요. 마지막 셋, 박성기로 코드 입력 시 당첨 확률 어어. 여러분, 지난번부터 시행했던 방법인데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게임에 들어가가지고 이 채팅창에 너굴 너굴 게임 세상 구독 무료 카트 이런 식으로 확성기에다 쳐주시면은 당첨 확률이 더더 업된다는 사실. 자, 그렇게 해서 총 열 분에게 만원씩 선물 예정. 다음 주 초에 발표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너구리 이벤트는 앞으로도 계속된다. 쭉쭉 쭉쭉.